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오는 은혜와 평강이 오늘도 저와 여러분 가운데 함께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역대하 20장 말씀은 지난번에 계속 이어서 남유다 여호사밧에 관련된 이야기입니다. 이번에는 아람 족속들과 그 외 모압과 여러 백성들이 여호사밧을 침략하고자 하는 그런 상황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이 이야기를 미리 들은 여호사밧은 이제 그들을 감당할 수 없는 그 병력 앞에서 어떻게 해야 될 줄을 알지 못하였기 때문에 하나님께 기도하는 모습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여호와를 3절에 보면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호사밧이 두려워하여 여호와께로 낯을 향하여 간구하고 온 유다 백성에게 금식하라 공포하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왕으로서 그 어려움, 그들의 침략을 감당해낼 수 있는 방법이 따로 보이지 않고 오히려 여호사밧에게는 두려운 마음이 있었습니다. 그 앞에 19장에서 이어졌던 어떤 여호사밧의 그런 율법적인 어떤 개혁, 신앙적인 개혁을 하는 모습도 분명히 나왔지만 그런 모습 가운데 바로 이어지는 모습이 오늘 본문의 내용이라는 것은 참 한번 생각해 볼 만한 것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여호사밧에게는 하나님을 의뢰하는 마음이 있었습니다. 지난 18장에 이어졌을 때 아합 왕의 이야기일 때도 그 이야기할 때도 하나님에게 묻는 여호사밧의 모습이 있었고요. 그리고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19장에서 이제 새로 신앙적인 개혁을 일으킬 때도 여호사밧에게는 하나님 중심의 모습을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 사람에게도 이 두렵고 떨리는 어려움은 찾아오기 마련인 것이죠. 지금까지 봐왔던 모습대로 여호사밧은 하나님께 동일하게 답을 찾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호사밧은 그 스스로만 회개하고 금식하는 것이 아니라 온 백성을 함께 모아서 한 마음으로 금식하자, 그러면서 기도하기 시작하는 것이죠. 그들 앞에서 회중 가운데 서서 함께 기도하는 겁니다. 이 어려운 난관 속에서 우리가 헤쳐나갈 방법이 없습니다. 그 가장 핵심적인 메시지는 12절에 나타나고 있는데요. 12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우리 하나님이여 그들을 징벌하지 아니하시나이까? 우리를 치러 오는 이 큰 무리를 우리가 대적할 능력이 없고 어떻게 할 줄도 알지 못하옵고 오직 주만 바라보나이다 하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어려움을 끼친 여호사밧 앞에 정말 진실한 절규가, 어떻게 보면 진실한 간구가 이 여호사밧의 입을 통해서 나타나고 있는 것이지요. 이렇게 온 백성 앞에 금식하며 기도하는 그 여호사밧의 간구를 듣고 야하시엘이라는 선견자를 보내셔서 하나님께서는 응답해 주십니다. 그리고 그 응답은 이 전쟁은 너희에게 속한 것이 아니다, 나에게 속한 것이다, 하나님께 속한 것임을 선포하면서 이 전쟁에 대해서 너희가 염려하지 말 것에 대해서 분명하게 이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선견자 이 야하시엘의 그 이야기를 듣고 찬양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들은 두려움 앞에 있었지만 이 야하시엘을 통해 선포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들의 마음속에는 찬양하는 마음이 넘쳤다라는 것입니다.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전히 적은 동일 앞에 자신들을 침략하고자 하는 상황에 있습니다. 그들은 기도했을 뿐이고 그 기도에 대한 응답으로 선견자, 또 선지자의 그 고백을, 하나님에 대한 고백을 들었을 뿐입니다. 하지만 19절에 보면 그핫 자손과 고라 자손에게 속한 레위 사람들은 서서 심히 큰 소리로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하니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재미있는 것은 19절에 아직 그 상황이 해결된 상황이 아니라는 것이죠. 해결된 상황이 아니지만 그 야하시엘의 고백을 듣고 모든 백성이 함께 하나님을 찬양했다라는 것입니다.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그 뜻을 선포한 이상 그 뜻이 이루어질 것을 확신했던 그런 백성들, 여호사밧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에게도 하나님의 이 말씀이 선포될 때에 그 말씀 자체에서 이런 찬양하는 마음과 기뻐하는 마음이 우리 안에 있었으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에게 필요한 신앙적인 자세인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기뻐하고 믿음으로 나아갔을 때 하나님은 그대로 그 말씀하신 대로 역사하시기 시작하십니다. 그래서 아람 족속과 그 모압 족속, 그 연합군들을 하나님께서 직접 그들에게 침략을 해주십니다. 그래서 그들을 물리쳐 주시고 그들이 모두 물러나게 되고, 오히려 이스라엘은 그 두려워해서 어쩔 줄 몰랐던 그 상황에서 벗어나서 그들이 두고 갔던 전쟁 어떤 그런 물건들을 오히려 가지고 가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들은 승리했습니다. 하나님에 의해서 이스라엘은, 남유다는 승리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계속해서 이 여호사밧 때에 하나님께서 그 평강을 허락해 주셨음을 성경은 이루고 있고요. 그 뒤에 계속해서 이제 여호사밧이 죽게 된 그 이야기까지 함께 나타나고 있는 것이 역대하 20장의 말씀입니다.
오늘 함께 이 말씀을 통해서 나누고 싶은 이야기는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세 가지의 말씀이 있는데요. 어떤 것이냐면 12절 말씀을 같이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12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 하나님이여 그들을 징벌하지 아니하시나이까? 우리를 치러 오는 이 큰 무리를 우리가 대적할 능력이 없고 어떻게 할 줄도 알지 못하옵고 오직 주만 바라보나이다 하고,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호사밧은 이 간구를 통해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호사밧은 이 스스로의 고백뿐만 아니라 그 온 회중 앞에서 이렇게 고백을 했습니다. 온 남유다의 동일한 고백이었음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저는 이것을 보면서 이 남유다가 하나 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기도했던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이 모습이 바로 오늘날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필요하다라는 생각이 들었다라는 것이죠. 어떻게 보면 오늘 지금 이 나라에 일어나고 있는 코로나 사태를 비롯한 많은 수해와 태풍들, 이런 어려움들이 있습니다. 이런 어려움들은 어떻게 보면 지금 여기 여호사밧의 고백대로 우리가 어떻게 할 줄을 모르겠는 문제와 다르지 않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남유다가 맞이했던 여호사밧의 어떤 그런 연합군들의 침략, 여호사밧이 감당할 수 없었던 그 외세들의 어떤 침략, 이런 것들로 인하여서 곤란한 가운데 있는 여호사밧의 모습과 어떻게 보면 지금 코로나로 인하여서 또 많은 태풍에 인하여서 지금 저희 각 교회에 일어나고 있는 많은 이런 어려움들은 어떻게 보면 교회가 스스로 해결할 수 없는, 정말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지 알 수 없는 그런 문제와 동일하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여호사밧은 이 상황에서 어떻게 해야 될까 흩어져 있지 아니하고 그저 어쩔 줄 모르는 모습으로 그냥 방관만 하고 있지 않았습니다. 여호사밧은 그들의 백성을 모으고 그들에게 금식과 기도하는 것을 요청하면서 이 문제를 함께 하나님 앞에 의뢰할 것을 우리에게 이르고 있습니다. 이런 마음이 우리 성일교회에게도 동일하게 있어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성일교회뿐만 아니라 한국교회에 함께 동일하게 있어야 될 그런 모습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우리는 이것을 어떻게 극복해 나아갈 수 있을지 알 수가 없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코로나를 극복할 수 있는 방법 또한 우리가 딱히 잡히는 것이 없지 않습니까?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바라고 의지할 것은 오직 하나님밖에 없다라는 것이지요. 이것이 20절에 보면 더 분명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에 백성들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서 드고아 들로 나아가니라. 나아갈 때 여호사밧이 서서 이르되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들아, 내 말을 들을지어다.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신뢰하라. 그리하면 견고히 서리라. 그의 선지자들을 신뢰하라. 그리하면 형통하리라 하고, 우리에게 답은 바로 이것밖에 없다라는 것이지요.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신뢰하라. 그리하면 견고히 서리라. 이 말씀이 우리에게 있어 가장 중요한 우리가 믿음의 확신을 가지고 나아가야 될 우리의 방향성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지금 이 어려운 가운데 붙잡을 수 있는 것은 오직 하나님밖에 없다라는 것이지요. 우리가 나아갈 수밖에 없는, 우리가 지금 곤란한 상황 가운데 있는 이 상황에서 하나님의 얼굴을 붙잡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주님의 뜻을 찾을 수 있는 우리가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이 전쟁이 너희에게 속한 것이 아니고 나에게 속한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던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동일하게 응답해 주실 것이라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신뢰하는 마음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여호사밧이 그의 백성들과 한 마음으로 기도했던 것처럼 우리 성일교회도 지금 한 마음으로 기도해야 될 때가 된 것이죠. 지금 이렇게 말씀을 전하고 있는 저도 이 모습을 어떻게 극복해야 될지 정확히 방법은 알지 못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매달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상황에서 교회가 모이기가 어렵고 힘들다고 해서 계속해서 어떤 포기하는 마음으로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이때 우리가 할 수 있는 일들을 찾아보고, 비록 함께 모여서 함께 이야기하지 못할지는 모르겠지만 서로 연락하면서 우리가 이럴 때에 어떻게 하면 더욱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뜻대로 나아갈 수 있을지 함께 고민하고 생각해 볼 수 있는 마음, 한 마음으로 극복해 나아갈 수 있는 마음이 바로 우리에게 필요하다라는 것이죠. 함께 기도하지는 못하지만 각 자리에서 시간을 정해서 기도하는 방법도 있을 것입니다. 이때 집에 있는 시간이 길기 때문에 함께 말씀을 나누고 함께 우리가 성경을 함께 읽자라고 제안을 하며 말씀 중심의 삶을 살아가기 시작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근데 이것은 어떤 정해서 해 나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 앞에, 신앙 앞에서 어떻게 이 문제를 헤쳐나갈 것인가. 지금 계속해서 어려움은 여전히 남아있고 계속해서 힘든 상황은 이어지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어떻게 지금 이 상황을 극복해 갈 것인가. 서로에게 삶을 나누고 힘든 것들을 나누고 기도 제목을 나누고 코로나로 인하여서 특별히 더 어려운 것들이 있다면 더욱 나누면서 이것들을 통해서 함께 기도로 극복해 나갈 수 있는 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뜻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한 명 한 명이 이런 마음으로 한 마음으로 극복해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이 여호사밧에게 했던 동일한 말씀, 이 전쟁이 너희에게 속한 것이 아니고 나에게 속한 것, 하나님께 속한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며 이 아람 군대를 물리치셨던 것 같이 동일하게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하나 되는 마음이 우리에게 필요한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함께 이 어려운 때에 서로 흩어지는 것이 아니라 더욱더 우리 성도님들끼리 연락하고 더욱더 헤아리는 가운데 하나 되어서 이 문제를 함께 극복해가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것이 첫 번째였고요. 두 번째로 나누기 원하는 것은요, 이 신앙의 어떤 가치관과 이 신앙의 모습을 이어가는 그런 모습을 우리는 이 본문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9절을 한번 다시 함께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20장 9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만일 재앙이나 난리나 견책이나 전염병이나 기근이 우리에게 임하면 주의 이름이 이 성전에 있으니 우리가 이 성전 앞과 주 앞에 서서 이 환난 가운데서 주께 부르짖은즉 들으시고 구원하시리라 하였나이다. 아멘. 이 딱 9절 말씀에 보면 딱 이 전염병이라는 말이 크게 와닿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여호사밧이 간구했던 이 기도의 제목은 그 이전 세대였던 역대하 6장에 보면 솔로몬이 성전을 완성하고 이 성전을 주님께 바치면서 하나님께 기도드렸던 그 내용과 같은 맥락으로 이어졌습니다. 재앙이나 난리나 견책이나 전염병이나 기근이 우리에게 임하면 주의 이름이 이 성전에 있으니 우리가 이 성전 앞과 주 앞에 서서 이 환난 가운데 주께 부르짖은즉 들으시고 구원하시리라 하였나이다. 이 기도의 기도문이 그 전에 솔로몬이 동일하게 성전을 지으면서 기도했던 내용과 동일하다라는 것이지요. 이 솔로몬의 기도문과 이 지금 여호사밧이 기도하고 있는 이 기도의 내용이 크게 다르지 않음을 봅니다. 저는 이것을 보면서 이 본문을 함께 읽으면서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앞서 이야기했던 것처럼 우리가 어찌 해야 될지를 알지 모르는 이 문제 앞에 하나님께 한 마음으로 아뢰었던 것처럼 이 신앙적인 가치관, 함께 믿음과 신앙으로 이겨가는 이런 신앙적인 문화들이 그 뒤에 세대로 이어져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다라는 것이지요. 솔로몬이 기도하는 그 모습, 기도하는 그 기도의 내용, 그 기도의 내용이 지금 여호사밧에게 동일하게 이어져서 기도되고 동일하게 기도하고 있는 것처럼 우리에게도 지금 이러한 신앙적인 극복해 나아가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우리 신앙 성일교회만의 신앙적인 문화가 그 뒤에 있는 뒤를 잇는 그 이후의 세대들에게 동일하게 전파되어야 되겠다, 그런 생각이 들었다는 것입니다. 이런 가치관이 우리에게 있기를 원합니다. 이런 우리의 신앙적인 자세와 신앙적인 태도들이 우리 후세에게, 우리 성일교회 2세들에게 동일하게 물려주기를 사모하는 마음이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살다 보면 지금 나도 간수하기 힘든데 어떻게 이런 무엇을 물려준다는 말인가, 이런 식으로 생각할 것이 아니라 우리가 지금 우리 먼저, 내가 지금 하나님을 사랑하는 이런 모습과 이런 사랑하는 태도들이 우리 2세대들에게 동일하게 전해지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우리가 오늘을 살아간다면 조금 더 의젓하고 책임감 있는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지 않겠습니까? 물론 우리가 신앙적인 모습을 만들어가고 이 모든 것들이 인간적인 노력으로 될 수 없는 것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의식이, 신앙적인 관점이 그저 나 하나 간수하는 모습을 넘어서 우리 교회를 생각하고 우리 나라를 생각하고 지금 제가 이야기하고 있는 이 세대까지 생각하는 마음으로 오늘 살아갈 수 있다면 조금 더 우리가 하나님 앞에 겸손해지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조금 더 강해지지 않을까 함께 한번 생각해 봅니다. 지금 우리의 조금 마음을 컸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지금 오늘 이 코로나 앞에서 우리의 신앙적인 모습을 보았을 때 참 나 하나도 간수하기 힘든 이런 상황인 것 또한 알겠습니다. 하지만 여기서만 머물러 있지 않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 이 시간 우리를 또한 보듬고 계시지만 우리 이후의 세대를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여전히 준비해 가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런 하나님의 마음에 동참해서 우리가 이 세대를 향한 그 마음을 잃지 아니하고 하나님에 대한 어떻게 하면 이들에게 신앙을 물려줄 것인가 함께 고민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것은 분명 어떤 목회자에게만 주어진 사명이 아니라 우리 모든 성일교회 성도님들, 모든 교인들, 하나님을 따르는 모든 성도에게 부과된 어떻게 보면 하나의 과제인 줄로 믿습니다. 이것에 대해 의식을 하고 우리 후세대에게 신앙을 물려주고자 하는 마음으로 오늘 하루를 충실하게 살아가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가지 원하는 것은요, 마지막으로 나누기 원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이 아람 백성들을 통해 물리치게 하셨습니다. 여호사밧이 간구했던 이 아람 백성들을 함께 물리치게 하는 역사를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셨는데, 그렇다면 오늘의 이 문제 앞에서, 이 코로나와 이 상황 앞에서 그 우리에게 주어질 수 있는 승리가 어떤 것이 있을까 생각해 봅니다. 하나님께서는 정하신 때에 이 코로나를 분명 종식시키시고 이제 일상으로 복귀하게 하실 것입니다. 하지만 지금 이 순간 살아가 보면서 우리에게 주어진, 그렇다면 지금 이 순간은 하나님의 승리는 있지 않은 것인가 생각해 볼 수 있죠. 하나님께서 정해주신 그때도 분명히 있지만 지금 이 순간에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승리와 은혜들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과연 우리가 교회 안에 있다고 지금 여호사밧의 간구대로 이 성전 앞에 있으면 전염병이 다가오지 않는 뭐 그런 주술적인 것보다는 조금 우리가 이 상황 앞에서 지금 교회라고 코로나가 안 걸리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이런 상황에서 그렇다면 승리는 무엇인가 한번 생각해 볼 수 있기를 원한다라는 것이지요. 우리가 지금 이 상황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승리가 무엇인가라고 생각해 본다면 이 더욱더 이 어려운 상황 앞에서, 이 코로나 앞에서 더욱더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는 이 마음이 지금 우리에게 있어 하나의 은혜가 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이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 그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 사랑을 동일하게 품고 있는 것이 하나의 동일한 승리의 기도 제목이 될 수 있다라는 것이지요. 어떤 것입니까? 이 지금 더욱더 척박해지고 있습니다. 나라는 더욱더 힘들어지고 지금 문을 닫고 있는 자영업자들이 너무나도 많다라고 합니다. 이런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하나님에 대한 신앙을 잃지 아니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그 동일한 사랑을 내 마음속에 품을 수 있다는 것, 그것을 꿈꿀 수 있다는 것이 어떻게 보면 지금 우리가 이 순간 주시는 하나님의 승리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세상에 있는 기준으로 본다면 이 코로나 앞에서 더욱더 나를 챙길 수밖에 없습니다. 이 어려움 앞에 지금 내가 살아가기 바쁜데 누구를 더 사랑하고 누구를 더 어떻게 어루만질 수 있겠습니까? 그저 나를 바라보는 그런 마음들만 있을 뿐인 거죠. 그런데 이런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께서는 우리 마음속에 동일하게 역사해 주셔서 이런 상황 가운데서도 우리가 나뿐만이 아니라 교회를 생각하게 하시고 나뿐만이 아니라 우리 이웃을 사랑하게 하시고 동일하게 하나님의 시선으로 그들을 바라보는 마음을 지금 동일하게 우리에게 부어주고 있다라는 것이지요. 하나님, 이것이 우리에게 있어 가장 큰 기적이고 우리가 간직해야 되고 우리가 소중하게 여겨야 될 은혜의 마음이고 승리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지금도 여전히 우리에게 그 마음을 주고 계신다라는 것이지요. 이 이른 새벽부터 아직까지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붙잡고 이 이른 새벽에 함께 실시간으로 예배하고자 하는 그 마음 자체가 우리에게 있어 너무나 귀한 하나님의 은혜요, 하나님이 십자가를 통해 선포했던 그 부활의 승리와 같은 승리의 마음이 동일하게 예배하는 마음이 현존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도 계속해서 하나님을 통해서 해결의 방법을 찾아가고 하나님께 나아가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 사랑의 마음을 포기하지 않고 있는 지금 이것이 어떻게 보면 우리 성일교회가 허락해 주신 가장 큰 승리라고도 감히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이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코로나는 분명 하나님께서 잠재우실 때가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때가 오기까지 우리는 여전히 십자가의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우리 교회를 사랑하고 우리 세상을 섬기고 섬기고 사랑하는 그 마음이 동일하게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 마음이 바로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요, 사랑이고 승리라는 이 사실을 잊지 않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함께 역대하 20장 말씀을 통해서 함께 나눈 이 말씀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물론 이 코로나가 어떻게 해결될 수 있는지 우리의 방법으로는 알지 못하지만 우리가 한 마음이 되어서 말씀 나눴던 것처럼 한 마음이 되어서 이 문제를 극복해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또한 우리가 이렇게 하나의 문제를 극복해 나아가는 성일교회 나름의 문화가 있어서 그 문화를, 신앙적인 문화를 이제 그 2세대에게 흘려보낼 수 있는, 조금 더 나만 보는 마음에서 교회를 바라보는 마음, 교회에서 그 이후 세대까지 바라보는 조금 더 성숙한 마음을 가지고 오늘 하루를 조금 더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고요. 지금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하나님에 대한 신앙을 놓지 아니하고 이렇게 예배하고 기도하고 이웃에 대한 사랑의 마음, 십자가 그 마음을 여전히 품으려고 하는 우리 마음, 이것이 지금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요 승리임을 기억하시면서 하나님이 우리 코로나로 인한 진정한 승리를 허락해 주실 때까지 믿음의 길을 잃지 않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